오늘요, 어, 야채는 없는데 혼자 밥하는 게 억울해서 같이 이렇게 해 먹자고 제가 이렇게 참치 기름기 빼놓고 이렇게 있는 재료들 김밥 싸서 라면하고 먹으려고.
오, 좀 뜨겁네. 라면?
김밥에 라면이지.
우와. 그래도 좀 봤나 본데요?
이미 유튜브에 찾아본 거 아니에요? 영상 찍기 몇 분 전에?
근데 아빠 딴 거 하고 있었잖아. 뭐.
어, 잠깐만.
아들, 밥, 어, 그 정도면 되는데 아빠처럼 봐봐.
네?
쭉 펴, 이렇게. 잘.
야,
누르지 말고 너무, 어.
어, 찢어진 소리 나.
아빠도 이렇게 했는데. 어, 김 찢어지면 큰일 나는데.
참치 넣었어?
아, 참치. 아이씨, 어떻게
참치 넣고 마요네즈 뿌리고 여보.
그러게.
내가 뚜껑 열어줄까?
응,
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햄 한 개를 여기에 먼저 두고.
어, 니들이 먹을 거니까 뭐 알아서 해.
야,
네? 할 수 있어?
엄청 두꺼워.
자, 여기다가 다 싼 거는 놓을까 우리?
그리고
야, 하면서 자기가 먹는 거래.
아니 뭐 라면하고 같이 먹을 거라고. 자, 싼 거 놓고.
또 만들어도 돼요? 라면 먹방? 또 만들어도 돼요?
맛이 어때? 간은? 이거 하나만 있으면 될까? 이거 치울까?
이따가
필요하면.
어떻게 마는 거였지?
여보 맛은? 느끼해?
이렇게 마는 건가?
응, 응.
그냥 이 아!
넣는 경우도 있어.
안 돼! 맛살이 빠졌어!
난 느끼하면 오이지를 넣을게요.
민엽이를 도와줘.
헉, 어떻게?
어?
야 이거
이건 김밥이 아니야!
아 이게 수습이 아니 너무 엄마가 시범을 하나 보일게 안 되겠다. 이거 먹을 수 있겠어? 기다려.
있을 것 같은데요?
야, 그렇게 먹으면 어떡해.
밥도
같이 먹어야지.
잠깐만 엄마가 시범을 보여줄게. 이건 이따 네가 먹어.
응, 봐, 봐.
어머.
엄마 하는 거 봐야지.
아 이거 왜 안 빠져?
배고파.
아니 이거 왜 안 돼?
응?
아이씨.
응?
내 손이 미끄러운가 보다.
아.
응?
어때?
음, 비닐장갑이랑 같이.
자, 보세요. 이것도 김도 이렇게 보면 깔끌깔끌한 게 있고 반들반들한 데가 있어.
응.
얘가 밖으로 가야 돼. 깔끌거리는 게 여기 돌아가야 돼. 이렇게.
근데 저기 질문이 있는데요. 또 만들어도 돼요?
어, 기- 엄마 하는 거 보고서 만들어. 밥도 모자라겠는데? 밥을 너무 많이씩 넣었어. 자, 봐봐.
음, 배고파.
아니야.
아들, 잠깐만 보세요. 자, 밥 많이 넣을 필요 없어.
응.
그러니까 지금 안 다물어지는 거야.
밥, 응, 밥 그만큼만.
어. 밥 이러고 이렇게 해서 얘를 이렇게 짝짝 펴야 돼.
네. 음.
그래도 이렇게 이렇게 민유 잠깐만.
원래 잘, 네.
너 밥을 중앙에
야, 밥을 이렇게 여기만 하면 어, 여기는 어떻게 해?
아들 무덤처럼 해놓으면 어떡해?
짜짜작! 이건 무덤입니다.
한번 먹어볼까요?
빠지지 않게 그래 밑에 잘 잡고 먹어봐.
먹게?
어?
먹는데.
이거 다 먹어도 돼요?
응? 다 먹어. 네가 먹을 건데 뭐.
음.
그럼 자기가 만든 걸 자기가 먹는 거야? 응?
먹고 싶어?
민엽이가 만든 거 수술해야겠어.
<laughs> 저거 어떡할 거야 이따.
그러니까
다 프라이 쳐서 먹어야 될 것 같아.
수술해야겠어.
음.
나는 참치 대신 아 다시 하게요?
야. 응.
어.
이거 못 잘리면 어떡해요?
응?
나는
음.
음 오이지를 넣겠어요.
목 막힌다. 네.
민엽아 여기 있어. 이거 마셔. 오이지를 오이지를 넣고 싸겠어요. 자, 이렇게 넣고.
옆구리 터진 김밥이 글쎄.
응, 그거 아니야 그냥 먹어.
그렇겠죠?
어? 김이 없다. 우리 열 개 다 쌌어?
그런가 봐요.
김 몇 개야?
둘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몇 개 먹었어?
두 개.
두 개 먹네. 이거 이거 이것도 있잖아. 나 나 나 하나 먹었어.
그러니까 열 개 끝났네.
이런.
열 개 끝났네. 그러면 자 이제 난 라면물 올리러 갈게요.
야 그냥 너무 뜨거워. 음.
음.
음. 여보 이게 마지막 장이에요?
음.
어머, 어머. 어휴.
그러면은 민엽이는 유튜브에서 민쿠라고 해.
어휴. 왜 자꾸 날.
너 그때 뭐라고 하기로 했지 않았나? 아, 아니야? <laughs> 얘기하면 안 돼?
응.
응.
다 된 거야 여보?
응.
그 이름은 나만 알고 있어야 돼.
민엽이 이거 민엽이도 이거 끝으로 한 거야?
나.
오케이.
어, 이번 건 좀 예쁘게 해놨나.
응, 그랬어?
아유. 어머!
예쁘게 말하.
예쁘게 펴졌네?
응, 예쁘게 찾았어.
이건 누구 거야? 이거 내가 산 거다. 이거는?
자기가 싼 걸 안 해.
이것도 내가 산 거야? 오빠가 샀나? 뜯어볼까요?
거의 좀 형태가 이상하거나 뭔가 좀 터져 있는 게 내 거예요.
어, 이 장갑을 꼈더니 더 못 자르겠다.
한번.
이건 누가 산 거야? 음!
네가 산 거야.
오이지 들어간 거. 근데 오이지가 이렇게 돼버렸네?
응.
음. 오이지. 오이지가 색이 잘 안 나왔다, 그죠? 음.
저것이.
처음 싸본 거지, 여보.
응.
민엽이도.
네.
와. 야, 맛, 맛만 있으면 돼. 맛은 있다. 아, 되게 간도 딱 맞고 좋은데? 아, 라면 갑니다.
그러니까 엄마 아빠가 데려가야지.
라면이 갑니다.
너무 맛있겠다.
라면. 이거 너무 많은 거 아니야? 여보, 청양초 있어.
응, 응.
잠시만요. 청양초 넣을게요.
너,
청양초. 매워, 손 넣어보고서.
음. 음.
음.
<laughs> 못 먹, 못 먹을 것 같아.
뭐가?
<laughs> 냄새가 장난이 아닌데?
매워? 그럼 넣지 마, 괜히.
다 넣었어.
속 아파요.
아니야, 아니야. 나한테 덜어줘. 국물이 없네.
엄마한테 나 떠넘겼어.
괜찮아. 국물 좀 더 줄게.
아니야.
음.
자, 우와. <laughs> 뭐야, 왜 끊기지도 않아? 그거 어떻게 하는 거야? 나도 한번 해봐야지.
A S S A M M R.
그냥 훅 먹으면 돼? 나도 한번 안 끊겨보고 해볼게. 자, 긴 걸로 해야 되나? 긴 걸로. 자, 갑니다. 음!
어, 우리 한번 ASMR 그거 해볼래요?
거기서 싸야 돼?
ASMR.
<laughs> 약하다.
약하네.
팍 땄어야지.
엄만 이렇게 먹던데.
그러니까. 음. 아, 배불러. 나도 더 싸야 돼.
예의가 있어야지. 따를 때는 45도로 기울어줘야지.
그게 예의예요?
뭐, 맥주도 아니고.
아니, 거품이 안 생기잖아.
음.